충분히 잘 됐어. 그러니까 목이 언제 일 거야? 그래서 아름이가 제일 불안했어. 내 옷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모양이 꽈배기 모양으로 이렇게 링을 구성이 되었는데요. 그냥 여러분 평소에 쓰시던 링 귀걸이 그냥 뭔가 밋밋하고 뭔가 좀 아쉬운데 할 때.
너무 쉬워요. 자, 일단 이 콜라겐 자체가 정말 고함량의 고순도를 착착착착 잘게 하고 촥 하고 붙이고 뿌렸기 때문에 내 피부가 반응하는 거예요. 촥 하고 먹어주고 이게 녹아 들어가는 거지만.
요즘 날씨 너무 덥고 몸도 많이 지치는 시기잖아요. 이런 시기에는 몸도 지치지만 피부도 지쳐요. <clears throat> 지친 피부에 힐링을 주는 이 죄송합니다.
잘한다고 했지.
AHC 앰플 순면 마스크팩으로 함께하세요.
진짜 저의 모든 걸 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게 제 10년지기 친구 알렉산더 맥퀸입니다. 제가 정말 10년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보통 그래요. 뭐 신발, 벨트, 가방 이런 것들 다 여러 가지 오래 쓰는 제품들 중에서도 가장 잘 안 바꾸고 오래 쓰는 게 바로 지갑이거든요. 여러분, 알렉산더 맥퀸 카드 지갑입니다. 일단 봉투 쉐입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뭔가 열고 꺼낼 때마다 뭔가 연애 편지를 꺼내는 것처럼 설레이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2022년에도 여전히 학원을 다니고 있어서 정말 배움에 있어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2022년에도 열심히 학원을 다니면서 연습을 해서 쇼호스트에 더 가까워지는.
이제 사람들은 쇼호스트가 굉장히 화려한 직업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는요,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정말 어려운 직업이라는 거. 근데 저는요, 이제는 태풍을 피하는 법보다 즐기는 법을 배웠거든요. 이 마음가짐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전 퇴사를 통해 저의 꿈을 얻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꿈을 지금 이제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이원석 원장님이랑 함께 이번 2022년 저 열심히 달려서 꼭 올해 쇼호스트 <laughs> 되고 말 겁니다. <laughs>
여러분, 그거 왜 아직까지 과거로 얘기하세요? 이제 그거 현재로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닥터그루트 샴푸입니다. 왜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그 식물들 봤을 때 이파리 뿅 나왔는데 뭔가 막 후들후들 <laughs> 그러면 우리는 그 이파리를 닦지 않죠. 그 안에 있는 흙에다가 영양분을 주잖아요. 그거예요. 우리 모발에다가 영양분을 줄 이제 그 타임이 온 거예요.
그 자리에 그 사장님께서 전주에서 이제 주름 잡는 쇼호스트 분이시더라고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는 보자마자 악수를 건넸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고 <laughs> 지금 아직 병아리지만 한번 잘 부탁드린다.
우와.
이렇게 저는 처음에 보는 사람들한테도 거리낌 없이 저를 홍보할 수 있는 PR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고은지입니다. 제가 live commerce를 하면서 느꼈던 게, 와, 사람들 주머니에서 지갑 여는 게 이렇게 힘들다고? 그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20살 때 입주박람회 시작을 하면서 제가 무려 억대 연봉을 팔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어린 친구가 뭘 안다고 얼마나 잘 팔 수 있다고 팔아주셨겠어요. 바로 진심이더라고요. 저는 진심을 항상 다하는 쇼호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잊지 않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새해에 자랑할 것이 한 가지 생겼는데요. 뱃살이 들어갔다는 점이에요. 제가 발성 연습, 또 복식 호흡 연습을 하니까요. 뱃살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새해에는 뱃살도 잡고 발성도 잡고 쇼호스트도 잡고 네, 힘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쇼호스트를 준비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면서 나의 이런 모습, 나의 이런 발성, 이런 자괴감이 많이 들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저와 저의 관계가 친해지니까 그래도 좀 괜찮더라고요. 결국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건 나니까. 앞으로 쇼호스트를 준비하면서 또 계속 활동을 하면서 저와 친하게 지내는 쇼호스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81기의 원석들.
났어요.
이 젓가락 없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죄송해요.
자연스럽게 상품 잘 파는 법. 네. 사장님의 그 숨어있는 원석을 발견해줄 마스터 이원석입니다. 상품도 준비하셨고 요거 팔면 딱이다. 뭐 제가 화법 강의까지 다 들으면서 준비 다 했는데 도대체 이거 뭐 카메라 앞에만 서 말이죠. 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 자, 그런 대표님들이 지금 제 앞에서 고개를.